감성기록 에피소드 25번째, 좋은 사람의 기준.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나에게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다정한 사람, 내가 굳이 맞추지 않아도 되는 사람, 얼굴만 봐도 편해지는 사람, 나를 예뻐해주는 사람, 밀당하지 않는 사람, 계산하지 않는 사람, 자주 손잡아주는 사람, 항상 나를 궁금해해주는 사람, 표현을 잘해주는 사람, 헷갈리게 하지 않는 사람. 생각해보니 나를 좋아해주고 예뻐해주는 사람이네요. 언제쯤 그런 사람이 나타날까요? 참 문득 그리운 하루예요. 여러분의 좋은 사람 기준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오늘도 잘 버텨낸 나 참 고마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